두근거려 boy, 네가 좀 달라 보여 달콤해져 boy. 손끝만 스쳐도 내 가슴은 falling. 좋아하나 봐. 궁금해져 boy, 왜 자꾸 서두르니 가만히 있어 boy. 그렇게 다가오면 좋던 내 감정이 어디로 갈지 몰라. 나는 오늘 awesome, 상큼하게 love 그대 너무 handsome. 하지만 왠지 뭔가 gloommy한 이 기분 무얼까. 마르셀 프루스트의 소설 속에 나온 마들렌과 홍차를 내줘. 잃어버린 시간 속에 다녀올 테니. That's better girl, that's pretty boy. 나도 너를 좋아하고 있어 바보야. 괜한 심술 부릴 때도 넌 올라. That's bad girl, that's pretty boy. 나는 쉽게 부서져 버리니까 조심해서 안아줘야 해. My special boy, 은근히 소심하고 어리단 말야. 그걸 들키기 싫어 더욱 못되게만 군 거야. 나는 오늘 awesome, 상큼하게 love 그대 너무 handsome. 하지만 왠지 뭔가 gloommy한 이 기분 뭘까. 마르셀 프루스트의 소설 속에 나온 마들렌과 홍차를 들고 잃어버린 시간 속에 너를 만났어. That's bad girl, that's good boy. 나도 너를 좋아하고 있어 바보야. 괜한 심술 부릴 때도 난 alright. That's bad girl, that's pretty boy. 나는 쉽게 부서져 버리니까 지금처럼 나만 좋아해. Love story 아주 오래전 우린 만났죠. 그땐 어려서 몰랐나봐 빨개지는 이유. 쌍 옆에 있어준 네가 이제야 보여. 잃어버린 시간을 다 찾아올 거야. That's my girl, that's what a boy. 다시 찾은 시간 속에 우린 forever. 어떤 공간으로 우리 떠날까. That's my girl, that's what a boy. 왜 이제야 널 알아보는 걸까. 기다려준 네가 고마워. That's my girl.